금년 칠월 달에 도정법 사조의 사가 변경돼 갖고 기본계획과 정비계획을 동시에 변경해서 상한용적률 삼백 퍼센트를 바로 줄 수 있는데 바로 이런 절차 안 거치고 그거는 뭐 운영할 의향은 혹시 있으신가요?
그렇습니다. 예, 그렇습니다. 예, 그건 앞서 지금 말씀드린 대로 삼백 퍼센트까지 저희가 용적률 하나는 법적인 사항은 지키되,
그래서 주거재생단지 정비계획 수립할 때 저류조를 단지 내에 설치해서 기부채납한다고 한다면 수방공사 예산 범위 이상 넉넉하게 개발 용적률을 좀 주는 방안은 어떻습니까?
예, 오늘 뭐 좋으신 의견인데요.
네네.
예, 법적으로 다 가능한 사항입니다. 그렇게 하겠습니다.
좀 그렇게 하시겠습니까?
예,
오십 퍼센트 뺏어가지 말고 한 삼십 퍼센트만 뺏어가달라 이런 얘기입니다. 삼십 퍼센트 정도 조금 줄일 생각은 없으세요? 여기 삼십 퍼센트.
예, 하여튼 참고하겠습니다.
아이고.
지금 한강변은 너무나 꼭 같은 사실 이 층수로 가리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.
자, 시장님, 지금 우리 한강변을 망친 게 우리 선배들입니다.
그래서
그거를 지금 우리가 또 하고 있는 겁니다, 시장님.
그렇지 않습니다.
자, 아파트 지구, 저층 아파트 지구 이백칠십오 퍼센트 그때 그, 그 시장님 계실 때요, 한강변 다 망쳐놨어요. 박 시장님 또 분명히 우리 후배들한테 큰 욕 얻어먹습니다. 작년에 우리 이건기 부시장 답변하고 앞으로 대규모 재건축은 최고의 스카이를 만들겠다는 우리 박원순 시장님의 약속, 그리고 지역 특성에 따라서 건축물 층수는 늘 조정 가능하다고 이렇게 많은 시민들이 알고 있고 재건축 단지 주민들이 알고 있어요. 자, 그 말이 맞습니까? 틀립니까? 네.
네, 아니 저는 뭐 생각이
그냥 삼십오 층으로 계속 규제하시겠습니까? 아니면은 그 지역 특성에 따라서 층수 조정을 좀 해 주시겠습니까?
아, 지역의 특색에 따라 당연히 조정이 돼야죠.
조정돼야 되겠죠. 자, 좋습니다.
네, 조정이 되는데, 예.
네, 그래 됐습니다. 그럼 서울시만은 명분 없는 행정 규제를 계속하고 있어 큰 문제로 다음 내용의 해제를 촉구합니다. 첫째, 서울시 전역에서 신축 아파트를 최고 높이를 삼십오 층으로 규제하고 있습니다. 본의원이 이 년간에 거쳐 시정질문을 통해 강력히 층수 완화를 요구했건만 시는 아직도 의 독경입니다. 법상 용적률 내에서 층수를 제한할 논리나 규제할 법적 명분도 없고 주민 원성만 높습니다. 십 년 전에 완공된 사례로 한강변 잠실 반포 등 저밀도 아파트 지구의 도시 경관은 계획은 그 병풍이자 성냥갑 형태로 아주 답답하고 완전 실패작으로 봅니다. 둘째, 도시재생사업에서 공공기여 및 각종 부담금의 비용을 줄여줘야 합니다. 서울시는 뉴타운 등 주거재생사업들이 부진해지자 출구 전략으로 실태조사를 통해서 노후 정비사구역 육백오 곳 중 거의 반이 넘는 정비구역이나 추진위원회 조합인가를 대거 취소시켰습니다.
일몰제라는 졸속 법안도 매몰 비용 지원도 열악한 환경도 큰 문제였죠. 이 와중에도 대지 면적의 오 퍼센트를 공원으로 주변 도로 등 각종 기반시설을 조합이 확보하여 시의 기부 체협에 체납을 해야 합니다. 심지어는 과선교나 시가 관리하는 도로까지도 넓혀놓은 이런 상황입니다. 각종 인입시설비, 교육여건 개선비, 환경부담금, 정비구역 지정비, 수목이식비, 임대주택 등 수많은 부담금들이 사업의 걸림돌로 추정 비례율을 계속 하락시켜 사업 악화의 주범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